첫 번째 가볼까요? 예, 다니엘만 계약 해지입니다. 자, 얼마 전 걸그룹 뉴진스가 복귀 선언을 했었죠. 아유, 그런데 오늘 다섯 명 완전체 이 복귀가 무산됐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자, 사 인조 뉴진스는 좀 어색한데.
그렇죠. 이 전속계약 유효 확인 소송 일 심 패소 후 지난달 멤버 해린 그리고 혜인이 먼저 소속사로 복귀를 했고요. 이후 나머지 멤버 하니, 다니엘, 민지도 복귀 의사를 밝혀서 저희는 완전체로 복귀를 하나 좀 기대를 했었는데요. 오늘 어도어가 세 명의 멤버와 그의 가족들과 여러 차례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멤버들이 왜곡되고 편향된 정보를 접해 오해가 쌓인 점을 확인했다고 밝히면서 그 결과 하니와는 활동을 이어가기로 했지만 다니엘에게는 오늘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했다고 전했습니다. 민지와는 현재 논의를 계속 이어가는 중인 걸로 알려졌는데요. 한 어도어 관계자는 구체적으로 밝히기는 어렵지만 다니엘이 본건 전속계약에 저촉되는 계약을 체결하거나 독자적인 연예 활동을 했고 시정 요구가 기한 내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서 계약 해지 배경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자, 일각에서는 다니엘 씨가 물어야 할 위약금 등등이 천억이라는 말도 있던데요.
그런 얘기가 나올 만큼 이제 어마어마한 액수가 될 것만은 분명히 보이는데요. 어도어 측에서 이 분쟁 그리고 이게 뉴진스가 이탈하고 복귀하는데 좀 책임을 있다라고 물은 사람이 둘인데 다니엘의 가족 한 명이 있고요. 그리고 전 대표인 민희진 씨 겁니다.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법적 책임을 묻겠다라는 공식적인 입장을 내놨고 다니엘 씨의 근황이 오늘 근데 커뮤니티에 전해지긴 했어요.
예.
가수 시험과 함께 연탄 봉사활동을 했다 합니다. 그런데 뭐 거기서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간식 나눠주고 주변에 사인도 해주고 그래서 이런 일이 있다라는 걸 전혀 몰랐다라고 주변에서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연탄 봉사. 그렇군요. 예, 좋습니다. 다음 이어가죠. 지갑을 집에 두고 와서 점점점입니다. 자, 미용실에서 벌어진 황당한 상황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의자에 앉아서 헤어 시술 받는 손님, 염색약도 여기저기 구석구석. 자, 그렇게 다섯 시간 뒤에 한층 밝아진 머리톤 좀 보세요. 자, 마무리 커트까지 완성. 그렇게 카운터로 향하는데 갑자기 어, 거부, 겉옷을 입고서는 어머머머머, 카드 놓고 왔다. 어, 저 집에 좀 금방 다녀올게요. 막 저렇게 설명을 하고 어, 바로 허둥지둥 저렇게 나가죠. 자, 그런데 역시나 잠수더라. 하지만 사건 반장은 집요합니다. 저 사람한테 직접 전화를 걸었으니 직접 들어보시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되실까요? 혹시 이십이 일에 미용실 갔다 오지 않으셨어요? 제가요? 네네.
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자, 그렇게 제작진도 번호가 차단된 채 끝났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잘못했다는 걸 아니까 차단을 한 거겠죠. 제보자가 근무하는 경기도 수원의 한 미용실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오후 두 시쯤에 한 여성 손님이 온라인 예약을 하고 나서 이제 미용실에 방문을 했다고 해요. 보라색 머리에서 핑크 베이지색으로 염색을 해달라고 했답니다. 이런 색깔을 하려면 탈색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다섯 시간에 걸쳐서 탈색 두 번에 염색 한 번, 클리닉까지 해서 총 삼십만 원어치 시술을 해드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시술을 받고 나서 여성이 지갑을 두고 왔다면서 집에 다녀오겠다는 겁니다. 제보자가 어, 그럼 휴대전화를 놓고 가셔라 라고 하니까 여성이 거절하면서 집이 바로 코앞이니까 삼십 분 안에 오겠, 안에 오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떠났다고 해요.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한 시간이 지나도 오지 않았고요. 이제 출발한다라는 메시지만 남긴 채 전화도 받지 않고 사라져 버렸습니다. 제보자가 다음 날 여성에게 연락을 해보니까 제보자의 전화번호가 차단이 돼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 번호 차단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너 큰일 난 거야, 지금.
얼굴 다 나왔잖아요, 사실은.
음.
이게 어떻게 빠져나갈 방법이 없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행동을 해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아직 수사 중입니다. 근데 시술 동의서하고 예약했던 번호가 차이가 있어요. 아무래도 처음부터 작정하고 계획적으로 이런 경우는 사기가 될 수도 있어요. 뭐 무단 그 시, 취, 취식하는 거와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음. 음.
지금 그런 상황이고 지금 아이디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 업주들끼리 갖고 있는 블랙리스트 체크리스트가 있나 봐요.
네네.
이 사람이 조금 블랙리스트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상습이었군요.
네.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자, 훔쳐가고 훔쳐보고 먼저 훔쳐가고입니다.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자전거 끌고 오는 남성 어느 집 앞에서 스톱하죠. 어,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자, 유심히 쳐다보더니 아, 그러고 나선 주변을 스캐닝해요. 자, 택배 상자 슬쩍 집어들고선 예, 그냥 갑니다. 예. 아이고, 교수님.
네, 영등포에 위치한 제보자의 집 앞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오전 열 시라고 하니까 사실 너무 환한 시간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바디워시가 배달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후가 되도록 배달이 되지 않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배달 완료라고 나왔습니다.
어허.
너무 이상하다 싶어서 씨씨티비를 보니까 저렇게 자전거를 타신 분이 갔다가 그냥 가지고 가버린 거예요. 이게 혹시 버려진 물건으로 착각하셨나라고 해서 또 자세히 사진도 봤더니 완전히 그냥 송장 다 써있는 정식 택배 물건이었답니다. 저 장소가 항상 택배를 받는 지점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면 또 이런 일이 재발할까 봐 제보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두 번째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뚜벅뚜벅 계단을 오르는 남녀. 자, 문 앞에 놓인 배달 영수증을 쓱. 어머, 이 집 커피 시켰나 봐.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틀이 지났어요. 이번엔 쓰레기통, 쓰레기 들고 내려오던 중에 어머, 이것도 뭐야. 이 집 또 맛있는 거 시켰나 보다. 자기들만 하하호호 웃으면서 저렇게 계단을 내려가. 어, 저, 박 피디, 저게 왜 궁금할까요?
남의 게 왜 궁금한지 모르겠는데 이게 파주에 있는 빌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몇 달 전에 같은 빌라에서 어떤 이웃이 택배라는 이런 걸 가져가는 상황이 생겨서 이 캠 같은 거, 도어 캠을 좀 설치를 했는데 도어 캠 장면입니다.
예.
도어 캠이 이 주 전부터 계속적으로 움직일 때마다 이 포착이 되는데 또 다른 이웃이에요. 그 이웃은 아니고 또 다른 이웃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택배 물건 이런 걸 보면서 웃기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그 부분이 좀 이상하다.
어.
음식 보면서 살펴보고 택배 살펴보고 너무 이상하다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제보를 했는데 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살자. 그래서 아마 그런 마음에서 제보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뭐 불법이고 이런 건 아니지만 예, 왜 궁금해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불법은 아니에요. 뭐 그렇게 관심이 많습니까?
좋습니다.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이게 다 너를 위한 거야. 자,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요리사로 근무하고 있는 삼십 대 초반 여성입니다. 저는 직업 특성상 늘 다양한 음식과 가까이 지내면서 연구를 해야 하는데요. 그래도 퇴근 후에 주 삼 회는 세 시간씩 조깅을 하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생활 패턴과 지금의 체형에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이런 저를 못마땅해 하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저희 어머니인데요. 어머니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헬스장을 찾아서 두 시간씩 운동을 하고 오십니다. 그러다 보니 어머니 눈에는 제가 그저 살을 빼야 하는 사람으로 보이나 봐요. 하루는 휴가를 맞아서 어머니와 단둘이 일본 여행을 갔는데요.
아, 온천에서 목욕하고 나오니까 너무 좋다. 어, 근데 하은아, 너 그 손에 든 거 그거 뭐니?
엄마 이거 당고! 아니 엄마 좀 걸리는 것 같길래 엄마 기다리면서 하나 사 먹었지.
예, 너 온천에서 네 뱃살을 보고도 지금 그게 입에 들어가? 당장 내놔.
한 개는 괜찮잖아 엄마. 그리고 일본 와가지고 당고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된다고. 엄마는 당고 싫어하는데 내가 먹을게.
됐어, 됐어. 나는 네가 그거 먹고 살찌는 그 꼴 보기 싫어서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이후 식사를 하러 우동집에 가서도 어머니는 하, 뭘 고민하니? 어차피 둘 다 먹을 거 아니니? 라며 한숨을 푹 쉬시고요. 조깅보다 등산이나 헬스를 해. 그렇게 많이 먹고 운동하면 너 덩치만 커진다. 계속 눈치를 주더라고요. 귀국 비행기에서 결국 저도 참던 게 터지고 말았고 서로 크게 다툰 뒤로 아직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다 너를 위한 거라고 하시지만 제 자존감만 점점 낮아지는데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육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보시죠. 먼저 엄마입니다. 어이구, 이놈의 지집애 정말. 야, 너 나이 서른 넘어서 살까지 쪄봐. 요즘 남자애들이 얼마나 야가 빠졌는데 환갑 넘은 엄마도 다이어트 하는 판에 너 먹는 거 좀 줄여. 운동으로는 살 안 빠져. 동그라미. 아, 좋습니다. 다음 사연자 딸이에요. 엄마, 흑백 요리사 안 봤어? 아, 요리사한테 먹는 걸 줄이라니. 덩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맛을 알 거 아니야. 그리고 나한테 살쪘다고 한 사람 딱 엄마뿐이야, X. 그렇습니다, 양 변호사님.
저는 저 어머님이 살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이 따님의 생활 방식, 꿈꾸는 거 이거 자체를 못마땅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식으로 정말 그냥 뭐 날씬하고 좀 보기 좋은 그런 모습으로 시집이나 잘 가라 이런 마음을 어디선가 가지고 계신 게 아닌가. 그래서 저 부분은 사실 살 빼라가 본질이 아닐 것 같은 따님의 앞길을 못마땅해 하시는 것 같아서 더 걱정스럽습니다.
아, 그런가요, 교수님?
저는 죄송한데 반대 생각이에요. <laughs> 네. 그냥 이 엄마는 딸이 살찐 게 싫은 겁니다.
그냥 싫어요?
네.
아.
엄마들이 요즘 내 딸이 살찌고 못생겨지는 거 싫어해요.
응? 응?
왜냐하면 그게 그냥 객관적으로 비난하고 싶은 게 아니라 속상한 거예요. 내 딸이 어디 가서 예쁘다는 얘기 듣고 정말 예쁜 아이인데 어디 가면 정말 살만 좀 빼면 더 사랑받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고, 엄마들도 맨날 이렇게 뭐 인터넷이나 티비 보면 막 마른 애들 너무 많이 나오니까 우리 딸도 좀 저렇게 이렇게 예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엄마가 잘못 생각하시는 게 이 딸이 어떤 딸이냐면 정말 요리사로 자기 그 미래를 꼼꼼히 준비하면서 하루에 주 삼 일 세 시간 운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음. 박 변호사님? 그러니까요.
어마어마한 자기관리의 신입니다.
맞아.
어머니께서 뭔가 잘못된 그릇된 어떤 그 청사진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박 변호사님.
저하고 같은 얘기 하신 것 같은데요?
네.
아, 진짜?
<laughs> 저하고 같은 얘기 하신데?
저는 여기서 좀 보태고 싶은 게 있어요. 뭐 어머니 생각이 뭔지 몰라도 그래서 빠질 살이라면 벌써 빠졌을 거예요. 잔소리 해봤자 소용없는 거고요. 본인이 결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또 본인이, 저는 본인이 결심을 했지만 이 정도 유지하려고 하는 것 같고 또 요리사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엄마나 빼세요. 안 빠져요. 남은. 딸인 다른 사람이에요. 쓸데없는 짓. 제가 제 경험이에요. 쓸데없는 짓이 아, 절대 안 빠집니다.
아, 그렇군요.
아.
자, 김하은 아나운서.
아니, 저도 세 시간씩 조깅을 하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그걸 주 삼 회씩이나 하면 이분은 정말 자기 관리를 잘하고 계신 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어, 왜 잔소리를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잔소리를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저희 가족분들께서는 생각보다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곰푸님께서 우리 엄마도 저런다라고 하셨고, 민들레홀씨님은 그래서 절대 친정엄마랑 여행 안 가요라고 슬퍼하셨어요. <laughs>
음, 그렇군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건 반장에 제보해 주십시오.